오늘은 토요일 저녁이다. 회사에 일이 있어서 주말 출근을 하고 다섯 시에 퇴근을 했다. 그런데 아침에 일을 하고 있는데 문자 하나가 왔다. 쿠팡이츠 보너스 미션 이벤트였다. 내 것만 하면 이만 원을 추가로 주는 이벤트다. 어차피 하는 거 시간 맞춰서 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. 그래서 나는 지금 첫 배달을 하러 가고 있다. 오늘은 시작부터 기분이 좋다. 보너스 이벤트라 그런가 보다. 근처에 주차를 하고 매장으로 걸어가야 한다. 주변이 번화가라서 차를 주차할 수 없었다.
안녕하세요. 저 쿠팡이츠 엘지.
이거 가져가세요.
아, 예, 수고하세요. 예.
이번 매장은 솔직히 간판 상호명과 어플 상호명이 달라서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. 그럴 땐 매장 찾기 팁을 잘 확인하면 된다. 차팡을 할 때는 보냉 배달통을 항상 가지고 다녀서 음식이 식지 않게 해야 한다. 배달통 위치는 조수석이 딱 좋다. 넣기도 편하고 꺼내기도 편하다. 이번 배달은 멀티 배달이라서 다른 매장으로 픽업을 가서 두 건을 배달해야 한다. 두 건 배달의 금액은 일만 원이 넘는다. 두 번째 매장은 햄버거 가게다. 길을 내 마음대로 생각하다가 조금 돌아왔다. 하지만 괜찮다. 오늘은 이벤트가 있어서 추가로 이만 원을 주니까.
네, 저 쿠팡이츠 영 알오요.
다행히도 포장이 다 되고 있었다. 오늘은 정말 스타트가 좋은 것 같다.
수고하십시오.
항상 엘리베이터 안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. 바로 카메라를 켜서 사진 찍을 준비를 해야 한다. 목적지에 잘 도착을 해서 음식을 조심히 내려놓고 사진을 찍어서 전송을 하면 한 건이 끝난다. 이제 두 번째 목적지로 출발을 해야 한다. 두 번째 목적지에 도착을 했다. 두 번째 목적지는 거리가 좀 있었다. 하지만 괜찮다. 거리가 멀어질수록 배달팁이 올라가니까. 음식을 조심히 놓고 다시 사진을 찍어서 전송하면 두 번째 배달도 끝이 났다. 멀티 배달로 일만 원 넘게 투자금이 늘었다. 그리고 차로 내려가던 도중 또 일만 원이 넘는 콜이 잡혔다. 오늘은 단가가 좋은 날인 것 같다.
이렇게 오늘 나는 두 시간 동안 총 오만 오천백오십오 원을 벌었다. 그런데 기름값을 사천 원을 빼면 총 오만 천백오십오 원을 벌었다. 나는 오늘도 부자에 더 가까워졌다. 오만 천백오십오 원만큼.